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매일같이 언제나 똑같이 오직 차보다 사람을 먼저, 그리고 차와 함께 고객과 함께하는 소통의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고객님과 함께 멋진 시간을 그려갈 텐데요. 오늘 장바구니에 담을 차입니다. 오늘 이 차 11인승 그랜드 카니발 검정색의 무사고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2009년 5월에 등록한 11만 4천 킬로입니다. 등급은 그랜드 카니발 GLX 고급형입니다. 검정색의 무사고인데요. 이 차의 특징이 있다면 먼저 전체적인 의자를 갈색 계통의 리무진 시트로 다 튜닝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문에 있는 스피커를 아주 좋은 거로 달아서 음향 효과를 확실히 높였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자동문 기능이 있는 카니발 11인승인데요. 함께 만나볼까요? 지금 보신 차가 이 검정색입니다. 앞모습 보시다시피 앞에 그릴이 크롬인데 검정색으로 깔끔하게 해서 굉장히 좀 깊이 있고 멋있게 해놨고요. 앞 측면을 보겠습니다. 안개등이 번쩍번쩍 빛나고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차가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또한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 11인승이기 때문에 차가 안정감 있고 멋있습니다. 후측면을 볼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측면도 이렇게 깔끔합니다. 루프 캐리어부터 시작돼서 뒷범퍼, 그리고 앞에 나갈 때까지 그런 전체적인 차가 정말 앞을 향한 질주 본능을 그리고 있는 11인승 차량인데요. 이렇게 외관에 흠집도 없고 깨끗한 차, 검정색입니다. 광택도 잘 나 있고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이제 앞서 말했듯이 실내 옵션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부분적으로 파고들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센터 fascia 중심으로 내비게이션이 있고, 그 다음에 오디오 기능, 히터, 열선, 그리고 에어컨 기능, 가죽 시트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가 이제 리무진인데 하나하나 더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주행거리를 보겠습니다. 11만 4천 킬로. 주행거리는 정말 중요합니다. 중고차에선 사고 유무도 중요하고 성능도 중요하고 주행거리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11만 4천 킬로 실주행거리 확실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엔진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잡소리가 없습니다. 그랜드 카니발이기 때문에 물론 타임벨트가 고강력 벨트로 되어 있어서 앞으로 큰 문제 없이 탈 수가 있고, 또 2900cc라서 힘이 넘쳐납니다. 보신 것처럼 부동액도 깨끗하고요. 워시액도 있고, 그리고 배터리도 강력하고 힘이 좋습니다. 에어컨도 잘 나온 엔진인데요. 관리가 너무 딱 이것만 보더라도 관리가 잘 되어 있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가 있고요.
기어봉 손잡이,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가죽 시트 보겠습니다. 이렇게 리무진 시트 쿠션 좋고 포근하고 안락한, 그리고 색깔도 브라운 계통의 리무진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운전할 맛이 나고 차에 앉았을 때 느낌, 그리고 장시간 운전했을 때 또 차에서 잠깐 쉴 때도 이 리무진 시트가 너무너무 요긴하고 일반 시트하고는 레벨가 틀립니다. 정말 좋은 쿠션과 질감 좋고요. 뒤에 의자를 보겠습니다. 뒤 의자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 뒤 의자 하나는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보관하고 있고, 평소에 전 차주분이 9인승, 7인승으로 넓게 넓게 썼던 차이기 때문에 이렇게 의자가, 맨 뒤 의자가 하나 없는데 이것은 출고되면 반드시 드려야 됩니다. 이것이 없으면 검사가 안 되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요. 그리고 평소에는 의자를 떼놓고 넉넉하게 여유있게 쓰시면 되고요. 타이어 휠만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2007, 2009년식인데도 불구하고 휠이 이렇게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11만 4천 킬로이기 때문에 전 차주분이 그때그때 제때제때 차 타이어 교환을 해서 아주 새건 느낌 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피커 튜닝을 했습니다. 접이식 미러가 있고 스피커 튜닝을 했는데 요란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도 브라운 가죽 시트로 해서 깔끔합니다. 지금 스피커 튜닝 하단에 보이시는데 크게 이렇게 거추장스럽지도 않고 깔끔한 원래인 상태에서 더 좋은 걸 해놔서 음향 효과, 음질의 효과가 좋습니다. 운전할 때 음악을 들으면서 운전할 때 또 다른 음향의 세계를 느낄 수가 있고요. 핸들, 그리고 내비게이션 보고 계십니다. 내비게이션, 또 앞서 얘기했듯이 오디오 기능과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잘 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지금 열선 시트 다 작동되고 있고요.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고객님의 안전지킴이 필수품, 꼭 필요한 안전, 정말로 고객님이 몰랐던 것까지도 확실하게 지켜주는 정말 중요한 기능의 블랙박스가 앞뒤로 있고요. 뒤에 2열 시트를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 바로 뒤에 2열 시트도 이렇게 브라운 시트가 리무진으로 되어 있어서 앞좌석, 뒷좌석 모두 여유있게 정말 편안하고 재미있고 승차감 좋고 차에서 한번 타면은 내리기 싫을 정도의 그런 질감 좋은 리무진 시트가 되어 있다는 게 아주 포인트입니다. 자동문 기능이 있고요. 앞서 얘기했듯이 뒷좌석, 그러니까 1열, 2열, 3열, 4열까지가 있는데 이렇게 1열, 2열, 3열이 다 리무진 시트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4열은 마지막 의자는 이렇게 아까 이렇게 떼놨다는 것이고, 그것은 언제든지 또 밖으로 빼놨다 할 수 있고, 평소에 떼놓고 검사 맡을 때 이렇게 넣어놓으시면 되는 거고, 1열, 2열, 3열까지 이렇게 리무진 시트로 되어 있어서 평소에 9인승으로 넉넉하게 편안하게 탔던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뒷모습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정말 차 좋습니다. 11인승, 그러나 평소에는 9인승으로 넉넉한 리무진 의자의 맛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바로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이 차를 직접 확인할 수가 있고 시운전도 마음껏 마음껏 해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2009년식이기 때문에 또 다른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카센터에 가서 무상점검 해드립니다. 직접 고객님이 보신 앞에서 셀프로 해서 직접 제가 옆에서 도와드립니다. 그래서 차량 점검 확실하게 해드리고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고객님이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소중한 가격으로 매입을 해드리고 거기에 중고차는 할부도 가능합니다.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등 국내 은행과 연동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18개월, 24개월, 36개월, 48개월, 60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이나 중도 상환도 가능한데요. 고객님의 신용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 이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이 가능합니다. 오직 고객님의 신용정보가 중요합니다. 그러한 정보를 통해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리시길 바라고요. 또한 중고차는 현장에서 거래, 현장에서 계약, 현장에서 출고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중고차에 대한 용어, 그리고 중고차 선택 고르는 것, 또한 중고차 세금, 보험, 이전, 구비서류, 또 차를 선택할 때의 그런 기준 등 다양한 정보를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혜택을 누리시길 바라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그랜드 카니발을 보셨습니다. 검정색입니다. 이 차입니다. 검정색 2009년 5월에 등록한 11만 4천 킬로의 검정색 리무진 시트 그리고 스피커 튜닝이 되어 있는 정말 좋은 차입니다. 앉으면 나오기 싫은 리무진 시트의 맛을 느껴보시기 바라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730만 원입니다.